안녕. 어이, 원래?
나와 함께 나들이에 동행해 주겠나? 그대들의 실력 보여주겠어?
<laughs> 모두 만나서 반가워. 헤이, 지금 나 질투하는 거야? <laughs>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멋지게 해내실 거라 믿습니다.
핏줄 따위 부질없다. 오직 힘의 차이만이 존재할 뿐. 이 내가 왕이 된다라. 이거 참 천인공노할 일이로군.
다들 만나서 정말 반가워. 모두가 즐거워하니 따뜻해.
안녕. 난 카이. 너 잘해야 돼. 인사하지. 난 하루라고 한다. <laughs> 그걸론 어림도 없다.
손오공 인사 올립니다. 내 길을 받아라!
안녕. 난 러프야. 야, 너 따라올 수 있겠어?
만나서 반가워. 에이, 너무 열받지 마.
안녕. 이겨라! 이겨라! 이겨라!
음,
야,
반가워.
어, no, no, 안 됐군. 네 얼굴 말이야.